네, 가족 소리가 너무 많이 나죠? 죄송해요. 참새점토, 수지, 천연수지점토, 하얀, 아니, 하얀 목공 본드, 설명서, 미니어처 모드, 케이크 산장, 크림 모양이네요. 어, 내점 도구, 그립, 수저 세트까지 있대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설명서가 있고요. 뭐 산, 음, 산도 있고, 어, 본드가 그 미니어처 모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뺄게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원래 염량 테이프를 붙이거든요. 제가요, 그 양념 테이프가 없어서 어, 염량 테이프를 살 건데 그래도 어, 음, 그래도 그냥 문구표를 붙일 건데요. 이게 일찍 붙일까 생각했는데 그냥 영상 찍고 가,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거, 이거는 제 그 영상으로 따로 봤어요. 그 봤는데 원래 이거였나? 잘 모르겠네요. 완, 반, 바꿔, 받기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게 처음 들어봐서 이거는 뭐 나는 거 네요. 됐죠? 맞죠? 이렇게 만듭니다. 어머, 이거를 다시 켜서 붙일게요.
제가요 여기 붙였는데 제가 이게 목코플 붙이니까요 너무 늦게 이렇게 잘 안 붙여지고 그래서 이거 그냥 접착제 붙였어요. 접착제 붙이니까 하-, 잘 붙던데요. 근데 이게 아, 이거 풀로 붙여서 그런지 잘 안 떨어지네. 그쵸, 이렇게 붙이는 거. 음, 됐다. 이렇게 하는 거 잠깐만요. 그래서 됐다. 너무 다 붙였고요.
케이크 받침대 만들기.
그럽니다. 손이 묻네요. 아무나 하얀 묵, 하얀, 하얀색 물감으로 색을 칠합니다. 된 것 같네요. 하얀 청? 제가요 다시 점토를 이렇게 다시 넣었거든요. 너무 그 점토가 없어서 점토를 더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미지 말고 좀 적당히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민 게 될 것 같고요.
잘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제가 카메라가 조금 뒤에 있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근데 살짝 카메라 건들면 안 되는데. 자, 됐다. 이렇게. 어머나. 살짝 누르는 게 좋겠죠? 제가 하다가 실수를 할 뻔했네요. 여기도 또 실수를 할 뻔했네요. 그냥 잘라야 되겠네요. 됐습니다.